이거 먹자.
그래.
함정에 빠졌어. 밀어. 뭐야?
어, 뭐, 뭐야?
<laughs> 뭐야?
뭐, 뭔데?
뭐죠?
<laughs> 뭔데?
피할 자신이 충분하거든. 야야야야, 빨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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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린다. 오, 와, 자동 회피 기능 개꿀. 야, 저, 저, 저 드렉슬러 노티다. 릭 톰스 일로 좀 와봐라.
예.
립 먹어라.
가.
<laughs>
<laughs> 립 먹어라. 누구 잡으러 간 줄 알았는데 부르더니 립 먹어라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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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긴장하고 지금 그거, 그거,
<laughs> 아니 노티레메 드렉슬러 노티레메. 그래서 난 드렉슬러 잡자는 줄 알았거든.
나,
근데 갑자기 <laughs> 립 먹어라.
나 되게 그거 알지?
<laughs> 개
그거 알지? 도핑할 준비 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님 먹어라. <laughs> 존나 진지하게
개웃기네 진짜. 그것도 목소리 개 비장 목소리 개 비장하게 깔고 립 먹어라.
님 먹어라.
<laughs>
너가 커야지 우리 팀이 살아난다고. 전지전능한 트리시 앞에 무릎을 꿇어라. 깍! 아! <laughs> 죄송합니다.
가, 저기요.
<laughs> 와, 방금 엄청 무서웠다.
우와!
어, 피터 죽여줘. 피터를 죽여줘.
좋았어.
그렇지, 그렇지. 자네트, 자네트 평캐 됐습니다 이제.
자네트 쓰레기야. <laughs>
<laughs>
자네트가 이래도 쓰레기입니까? 아, 잠깐만, 내 킬 어디 갔어?
어, 쓰레기야.
잠깐만, 내 킬 어디 갔어?
<laughs> 쓰레기네. 와, 개쓰레기.
잠깐만, 내 킬 어디 갔냐고?
아, 어쩐지.
아, 어쩐지 쓰레기라 못 먹었네.
아니, 내 킬 어디 갔냐고?
캐릭터. 이게 오지도 않는데.
저거 저거
자네트.
딸피티 된 거 봐. <laughs> 자네트 피 봐, 피.
핵이다.
우와!
<laughs>
너도 딸피 됐네. <laughs>
저 최소한 트루퍼한테 맞진 않았다고.
야, 역시 사이 좋다 우리 팀. 용.
각이 안 나와서 그냥 썼는데
만들러 가시는군요, 각을.
아, 뭐야.
<laughs> 안 봐. 우와, 미치!
아, 뭐야. <laughs>
미친.
트리플! <laughs>
핵 떨어져요.
핵.
예.
<laughs> 핵 떨어져요 어디 갔어요?
<laughs>
핵 떨어져요.
내 레통 누구한테 죽었지? 핵 맞았나?
해, 해 맞았을 거예요.
뭐야 이거?
<laughs>
<laughs>
너무 좋아한다.
사.
아, 실패했으면 죽어야지. <laughs>
그냥 그건 말을 하지.
카.
나 레퀴엠 쓰고서 갑자기 뒤로 빠지는 거 있어.
얘 왜 안 일어나?
얘 왜 또 누워가, 얘 왜 또 누워가지고 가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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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오.
아, 야, 뒤에 카인 있어!
디디디디디.
<laughs> 야, 뭐야!
뭐야 이거?
안 뺏겼다.
야, 나 트루프, 나 트루퍼한테 맞은 줄 알았네.
아, 뒤에 갑자기 깜짝 놀랐네.
아니, 카인 어디서 왔어? 맵에, 맵 보였어? 나 맵을 안 보고 있어서 못 봤는데.
안 보였어.
아, 저도, 저도 못 봤어요.
아니, 나는 맵을 안 보고 있었거든, 방금.
그냥 그건 말을 하지.
카.
나 레퀴엠 쓰고서 갑자기 뒤로 빠지는 거 있어.
얘 왜 안 일어나?
얘 왜 또 누워가, 얘 왜 또 누워가지고 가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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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오.
아, 야, 뒤에 카인 있어!
디디디디디.
<laughs> 야, 뭐야! 뭐, 어딨어?
휴턴, 휴턴, 휴턴.
어.
야, 바로 앞에 있는 게 안 맞아, 진짜. <laughs> 공간. 급해서 앞으로 썼더니 정폭 쓰레기 스키라. 에헷. 에헤헤헤헤헤헤. 어, 저 트루퍼 어떡하냐?
진심 통곡의 벽엔 거기 갇히면 죽는 수밖에 없어.
우리 이기고 있지 않았나?
갈까?
어쩌다 이렇게 됐지?
몰라.
사실 그건 잔상이었습니다.
아, 전지. 빠지자.
이기고 있는 게 잔상이라고요.
네, 사실 모두 헛된 꿈이었습니다.
환상, 환상도, 환상도 아니고 잔상이요?
아니,
<laughs>
잔상.
잔상이래. <laughs> 한국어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습니다.
어디 겁니까?
이상한데?
자,
<laughs> 어딜 보시는 겁니까?
진짜 잔상입니다.
잔상이었습니다.
그건
잔상도 아니야,
그건 제
잔상이라고요.
잔상.
<laughs>
환상입니다.
안 돼, 통곡의 벽이야. 무서워, 무서워.
<laughs>
뭘 봐, 임마, 뭘 봐, 뭘 봐, 어? 뭘 봐, 뭘 봐, 뭘 봐, 뭘 봐, 뭘 보냐고.
진심 숨도 못 쉬고 못 쉬면서 숨어 있는 것 같아.
<laughs> 너 임마 씨발 들어왔으면 어? 곱게 나갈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, 임마. 어? 아!
들어갔으면 곱게 나갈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.
아! 저는 한 말을 지키는 사람이라고요.
아니, 왜, 왜 말카로 맞아주시나요?
야, 임마, 나가, 임마. 뭐야? 어? 어, 뭐야? 휴턴?
저희가 완벽.
아, 원캐를 할까? 히터 해야지. 요즘 피필팬데.
뭐라고요?
나의 필패와 너의 필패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? 내 필패가 이렇게 좋았어. <laughs>
<laughs>
안 되겠다. 만족해.
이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일 하면 <laughs>
플러스.
나의 필패와 너의 필패가 만난다면 우린 할 수 있어. <laughs>
실패 더하기 필패는 필승이라고. <laughs>
어, 멘탈 터져서 나가.
짱인데?
어, 뭐야 얘 이거. 너 왜 써있냐? 렉 렉 렉 렉
알렉.
아, 렉.
렉 렉 렉 렉.
나 렉 풀리는데 존나 오래 걸린단 말이야. 안 돼, 아직 안 풀렸어.
야, 내가 세 명 다 꺼냈어. 어째서 다 놓친 거야? <laughs>
어.
야, 내가 세 명이나 꺼냈는데 어째서 한 명도 안 죽는 거야? <laughs> 이거 공성이다. 이거 말해도 먹죠. 밀 때까지 기다려 좀. <laughs> 내가 먹을 수 있는 기... 아니!
아.
아니! 뭐하는 거야!
아!
어, 내 거? 아, 그럴 리 없지, 씨발.
아니.
<laughs> 꿈을 꾸었습니다. <laughs>
내 무슨 꿈을 꾸었느냐?
어,
트루퍼를 먹는 꿈을 꾸었습니다.
근데 왜 우느냐?
아니?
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기 때문입니다. 야, 이거 공성이다, 야. 아, Second Wind!
어.
Second Wind다! <laughs> 나에게, 나에게 두 번째 꿈을 꾸게 해다오! 아, 다 꺼져! 다 꺼져! 아! <laughs>
좋았어, 내 거다.
아, 야, 생각보다 우리 원딜 딜이 세. 야, 이거 봐, 어? 너의 필패와 나의 필패가 만나면 우린 할 수 있다니까. <laughs>
실패 더하기 필패는 필승이다.
좋았어. 완벽했다, 우리 전력.
완벽했다.
좋았어. 공성, 공성. 아까 못 이룬 꿈을 이곳에서!
내 거. 내 거야, 내 거야. <laughs> 어? 아니. 와, 이번엔 진짜 비껴 맞았는데?
잠깐만, 핵 떨어진다. 와, 미치! <laughs>
그리고 전 죽었어요. <laughs>
홀케인. 아, 좆됐다.
쟤네 둘 다 궁 없어요.
우리 팀도 없어요.
그래, 하지만 우리 팀은 다 죽었어.
어? 우리 엘리 왜 뚜벅뚜벅 걸어다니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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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컨 윈드! 아! <laughs>
<laughs>
오! 서, 아, 서드 윈드! <laughs>